최근 JTBC 최강야구와 스튜디오 C1이 불꽃야구를 둘러싼 논란과 갈등이 화제가 되고 있다. 두 프로그램 간의 저작권 및 제작비 분쟁이 심화되며 팬들 사이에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다. 예전에는 단순히 재미로 즐기던 장면들이 이제는 중요한 단서로 보이기 시작한다. 어떤 장면은 의미심장한 신호로 해석되고 어떤 것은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될 수 있다. 오늘은 불꽃야구 방송 속에 등장했던 JTBC 최강야구와 관련된 시그널들을 정리하며 그 배경과 맥락을 깊이 들여다보고자 한다. 공식 보도와 방송 속 정황을 종합해 JTBC 위 선수 영입 접촉 가능성을 분석해보겠다. 이 글은 두 문장을 한 줄로 묶고 줄바꿈을 적용해 작성될 것이다. 지난 4월 말 JTBC가 스튜디오 C1과 장시원 PD를 상대로 형사고소를 제기했다는 보도가 나왔다. 혐의는 저작권법 위반, 상표법 위반, 업무상 배임, 업무방해 등이었다. 이에 장시원 PD는 즉각 반박하며 JTBC의 부당한 행태를 지적했다. 그는 경기장 대관 방해, 유튜브 채널에 대한 협박, 출연진 및 제작진 회유 시도를 공식적으로 언급했다. 이러한 갈등은 최강야구 시즌4 제작을 앞두고 불거졌다. JTBC는 스튜디오 C1 이 제작비를 수억에서 수십억 원 과다 청구했다고 주장했다. 반면 장시원 PD는 제작비 정산 구조상 과다 청구는 불가능하다고 반박했다. 이 논쟁은 단순한 계약 분쟁을 넘어 저작권과 콘텐츠 소유권에 대한 본질적 질문으로 이어졌다. 불꽃야구는 최강야구의 정신적 후속작으로 평가된다. 기존 출연진과 포맷이 유사하다는 점에서 논란이 커졌다. 불꽃야구는 스튜디오 C1 이 독립적으로 제작하며 유튜브를 통해 공개되고 있다. 첫 방송은 5월 5일, 동시 시청자 13만 명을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3화는 조회수 245만 회를 돌파하며 여전한 인기를 입증했다. 그러나 JTBC의 저작권 침해 신고로 영상이 차례로 비공개 처리되었다. 이로 인해 불꽃야구는 채널 폐쇄 위기에 직면했다. 이에 팬들은 국민청원을 통해 창작자 권리 보호를 촉구했다. 청원인은 JTBC의 행태가 중소제작사의 창의성을 억압한다고 비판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팬들의 열정을 담은 콘텐츠로 평가되었다. 6월 22일 SBS 플러스가 불꽃야구 경기를 생중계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다. 이는 최강야구 시절에도 없던 첫 생중계였다. SBS 플러스는 시청자 권리를 강조하며 중계를 결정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JTBC는 여전히 강경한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이제 불꽃야구 방송 속 시그널들을 하나씩 살펴보자. 첫 번째는 트라이아웃 장면에서 발견된 단서다. 박용택 선수는 투수 78명 중 29명, 유격수 39명 중 18명이 선발됐다고 말했다. 하지만 화면 자막은 투수 77명 중 28명, 유격수 38명 중 17명으로 표기되었다. 이 숫자 차이는 고여준과 이학주 선수의 편집을 암시한다. 고여준은 두산 베어스에 합류해 편집이 납득되었지만 이학주의 통편집은 의문이었다. 이학주는 마이너리그 경력과 롯데 자이언츠에서의 활약으로 주목받았다. 장시원 PD가 롯데 팬이라는 점도 흥미롭다. 당시 이학주의 제외는 JTBC 최강야구 섭외설로 이어졌다. 실제로 6월 말 공개된 최강야구 라인업에 이학주가 포함되었다. 이는 트라이아웃 시점인 5월 12일경 섭외가 진행되었음을 시사한다. 이 장면은 단순한 편집 실수가 아닌 의도적 선택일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시그널은 1회 스토브리그 리포트 협상 장면이다. 장시원 PD는 니퍼트에게 얼굴 보니까 너무 반가웠어요 라고 말했다. 이 장면은 무음 처리되었다. 이는 민감한 대화가 편집되었음을 암시한다. 당시 JTBC와 장시원 PD는 입장문 공방을 벌이고 있었다. 니퍼트는 Back to the Ground 출연 경력이 있는 선수다. 장시원 PD의 제 마음은 니퍼트 겁니다 라는 발언은 의미심장하다. 이는 JTBC의 회유 시도 가능성을 암시한다. 장 PD는 JTBC가 출연진을 회유했다고 공식적으로 밝혔다. 니퍼트와의 대화는 단순한 인사가 아닌 팀 잔류를 강조하는 메시지로 보인다. 최강야구 시즌4 라인업에 Back to the Ground 출신 선수들이 다수 포함된 점도 이를 뒷받침한다. 세 번째는 이대호 선수와의 대화 장면이다. 장시원 PD는 잘 지냈어요? 얼굴을 왜 잘 안 보여줘요? 라고 물었다. 이어 아이고 우리 4번 타자 라며 따뜻하게 답했다. 이 대화는 단순한 안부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연봉 인상 논의에서도 우리 팀의 4번 타자 라는 표현이 반복되었다. 우리 라는 단어는 팀의 결속력을 강조한다. 이는 JTBC의 섭외 시도에 대한 간접적 응답으로 해석된다. 이대호는 최강야구의 핵심 멤버로 그의 잔류는 상징적이다. 이 장면은 팬들에게 팀의 정체성을 재확인시키는 순간이었다. 네 번째는 박용택과 정근우의 대화 장면이다. 박용택은 주위에서 조금 시끄럽게 구는 사람들이 있다 고 말했다. 장시원 PD는 조금 신경 쓴 걸로 알고 있다 고 답했다. 정근우는 저 형이 제일 심했어. 갈 뻔했어 라며 농담을 던졌다. 박용택은 내가 중심을 딱 잡고 있으니까 되는 거다 라고 웃으며 답했다. 이어진 거기서 얼마 준대요? 돈 안 받어 라는 대화는 가벼운 농담처럼 들렸다. 하지만 JTBC가 최강야구 시즌4를 위해 공격적인 투자를 했다는 보도를 고려하면 이 대화는 단순한 농담이 아닐 수 있다. 이는 JTBC의 파격적인 제안을 암시하는 단서로 보인다. 다섯 번째는 9화에서 박찬영의 롯데 입단 축하 장면이다. 정근우는 신재영에게 너는 오란 말 안 하디. 가져라 그냥 이라고 장난을 쳤다. 신재영이 당황하며 왜 그러세요? 어딜 가요? 라고 답하자 주변에서 웃음이 터졌다. 이어진 대화에서도 정근우는 이대희가 감기 걸려서 재영이가 나가야 될 것 같다 고 농담했다.
유희관도 어딜 나가라고 라며 맞장구쳤다. 이 장면은 5월 19일 방송분으로 가벼운 농담으로 보이지만 뼈가 있는 말일 가능성이 있다. JTBC의 섭외 시도가 실제였다면 이 농담은 그 상황을 간접적으로 풍자한 것으로 해석된다. 이러한 시그널들은 JTBC가 불꽃야구 출연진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접촉을 시도했음을 암시한다. 장시원 PD가 공식적으로 회유 시도를 언급한 점도 이를 뒷받침한다. JTBC의 섭외 조건은 파격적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주요 출연진이 불꽃야구에 잔류한 것은 팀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준다. JTBC 최강야구 시즌4는 5월 중 선수 섭외 윤곽을 잡았다. 6월에는 이종범 감독의 합류가 공식화되었다. 이종범은 KT 위즈 코치직을 사임하며 최강야구 감독으로 전격 합류했다. 그의 합류는 KBO 레전드 군단의 재구성을 알리는 신호였다. 김태균, 윤석민, 이대형, 심수창 등이 이종범호에 합류했다. 이들은 KBO를 대표하는 전설적 선수들이다. 김태균은 한화이글스의 프랜차이즈 스타로 2000안타와 300홈런을 기록했다. 윤석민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한 투수다. 이대형은 도루왕 출신으로 발야구의 아이콘이다. 심수창은 LG 트윈스 출신으로 예능에서도 활약 중이다. 이외에도 오주원, 윤희상, 나주환, 권혁, 윤길현 등이 합류하며 화려한 라인업을 완성했다. 이종범은 한국 야구의 붐을 키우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논란도 있었다. 이종범과 오주원의 시즌 중 사임은 KBO 팬들의 비판을 받았다. 특히 이종범의 KT 코치 사임은 충격적이었다. 이는 JTBC가 현역 코치까지 접촉한 정황으로 해석된다. 불꽃야구는 기존 멤버인 이대호, 박용택, 정근우, 니퍼트, 유희관 등이 중심을 잡고 있다. 김성근 감독과 이광길 코치, 오세훈 트레이너도 그대로 합류했다. 이들은 최강야구의 정체성을 이어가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첫 직관 경기는 4월 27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동국대학교와 치러졌다. 티켓은 5분 만에 매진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다. 하지만 JTBC의 저작권 신고로 유튜브 영상이 차단되며 위기를 맞았다. 이에 스튜디오 C1은 자체 스트리밍 플랫폼을 오픈했다. 이 플랫폼은 로그인 없이 무료 시청을 지원하며 실시간 채팅과 커뮤니티 기능을 추가할 계획이다. 이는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려는 시도다. 불꽃야구는 법적 분쟁 속에서도 생존을 모색하고 있다. JTBC와 스튜디오 C1의 갈등은 단순한 계약 분쟁을 넘어 콘텐츠 산업의 구조적 문제를 드러낸다. 전문가들은 창작자의 권리 보호와 공정한 분쟁 해결 절차가 필요하다고 지적한다. JTBC는 최강야구의 IP를 보유하며 법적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러나 불꽃야구는 기존 출연진과 팬덤을 기반으로 강한 지지를 받고 있다. 팬들은 JTBC가 시청자 권리를 침해한다 며 불꽃야구를 응원한다. 이는 콘텐츠의 본질이 이름이 아니라 사람과 스토리에 있음을 보여준다. 최강야구와 불꽃야구는 각각 9월과 지속적인 방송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다. 하지만 두 프로그램의 유사성은 법적 분쟁의 핵심 쟁점이다. JTBC는 포맷과 출연진의 유사성을 문제 삼는다. 반면 스튜디오 시원은 야구 예능의 포맷이 독창적이지 않다고 반박한다. 비슷한 사례로 미스터트롯과 불타는 트롯맨이 언급된다. 법적 공방의 결과는 콘텐츠 산업의 미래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불꽃야구의 방송 속 시그널들은 단순한 장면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출연진의 대화와 편집은 JTBC의 섭외 시도를 암시한다. 이는 팀의 결속력과 팬들의 신뢰를 강조하는 메시지다. 최강야구 시즌4는 새로운 얼굴로 재구성된다. 하지만 기존 팬덤의 신뢰를 회복할지는 미지수다. 반면 불꽃야구는 불안정한 플랫폼 환경 속에서도 기존 멤버들의 케미로 주목받는다. 팬들은 두 프로그램의 갈등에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 그들은 선수들의 진심과 경기를 사랑했을 뿐이다. 하지만 이제는 누가 진짜인가를 가려야 하는 상황이다. 이는 콘텐츠 산업의 씁쓸한 현실이다. 결국 불꽃야구와 최강야구의 운명은 법정과 시청자의 선택에 달렸다. 양측의 공방이 길어질수록 팬들의 실망은 커질 것이다. 빠른 해결과 창작자 보호를 위한 가이드라인이 필요하다. 불꽃야구는 JTBC의 압박 속에서도 불사조처럼 피어나고 있다. 그 중심에는 김성근 감독과 선수들의 열정이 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야구의 가치를 다시 생각하게 한다.